마음이 무겁습니다. 신지, 문원과 결혼 반대, 심경 최초 고백, 전문. 국민그룹 코요태 멤버 신지, 43본명 이지선, 가 예비 신랑 문원, 36본명 박상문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에 대해 직접 입을 열었다. 신지 소속사 제이지스타는 8일 최근 문원에 대한 대중의 비판적인 시선과 각종 의혹에 대해 해명하고 나섰다. 당사 또한 최근 문원을 둘러싼 태도 논란 및 각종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 가볍게 여기지 않고 있다. 문원은 당사와의 대화 자리에서 여러분이 지적해주신 부적절한 언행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다는 뜻을 다시 한번 전해왔다. 시종일관 신지를 배려하지 못한 점, 코요태 멤버들을 향한 예의 없는 모습 등 언행을 통해 자신의 미숙한 면이 드러났으며 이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에게 큰 상처를 준 것 같다며 당사에게도 진심 어린 사과의 뜻을 전했다 라고 밝혔다. 또한 부동산, 양다리, 학창시절 및 군 복무 시절 괴롭힘 가해 등 문원을 둘러싼 각종 의혹에 대해 확인되지 않은 허위사실이라고 분명히 밝히며 법적 대응까지 시사했다. 이후 신지 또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문원과 관련 입장문을 게재했다. 그는 최근 저의 결혼 소식으로 인해 여러분께 피로감을 드린 것 같아 마음이 무겁다. 한편으로는 제가 여러분에게 크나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라는 심경을 털어놨다. 이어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기까지 여러 의혹에 대한 사실을 확인하는데 시간이 필요해 제 입장이 오래 걸린 점 죄송하다. 여러분의 걱정 어린 의견과 의혹을 소속사와 함께 모두 확인했으며 의혹은 모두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했다 라고 강조했다. 신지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관심과 우려의 말씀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 고민하고 더 살피도록 하겠다. 이후의 일은 시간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다 라고 전했다. 신지와 문원은 웨딩 화보 촬영을 완료한 상태이며 내년 결혼식을 앞두고 있다.